자, 40번 greenwashing에 대한 이야기인데 얘는 뭐냐면 일명 위장 친환경주의야. 그래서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오염 문제는 축소시키고 아예 그냥 얘기를 빼버리고 우리는 재활용해서 친환경적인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재활용의 일부분만 부각시켜서 친환경적인 것처럼 포장을 하는 그런 행위를 이제 그린워싱이라고 해. 뭐 예를 들면 종이업체의 경우에 벌목하면 환경 파괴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거는 공개하지 않아. 그리고 재생지 활용을 강조하여서 친환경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런 위장 친환경주의, 이거를 그린워싱이라고 해. 자, greenwashing involves misleading a consumer into thinking a good or service is more environmental friendly than it really is. 자, 그래서 이 그린워싱은 포함한다. 뭐 misleading, 속이는 것을 우리 보통 deceiving 요거랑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지. deceive, 속이다. 자, 소비자를 생각하도록 속이는 거야. 어떻게 생각하도록? 이렇게 말이야. 자, 봤더니 뭐래? 아, 제품 또는 서비스가 더 친환경적이다. 뭐보다? 그것이, 즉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제품 또는 서비스가 되겠지. 그것이 실제로 그러한 것보다, 그러하다는 이야기는 친환경적이다 라고 하는 것보다 more, 더 친환경적이다 라고 생각하도록 소비자를 현혹시키는 것. 그런 것을 포함합니다. Greenwashing ranges from making environmental claims required by law and therefore irrelevant. 얘는 뭐 어떤 그 화학물질 뭐 이런 건 것 같은데, for example, 자, to puffery, exaggerating environmental claims to flood. 자, 이 그린워싱은 말이야, ranges 하면, range 하면 어떠한 범위에 이르다라는 동사야. 그래서 어떠한 범위냐면 from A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B는 B 여기 to B 1번 그 다음 B 2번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 지금 이 문장은. 그래서 범위가 A부터 B1, B2까지. 즉, 그린워싱은 어떤 범위가 있냐면 <clears throat> 친환경적인 주장을 making 하는 것부터. 근데 법에 의해서 이제 요구가 되어지는 어떤 주장. 그러므로 어차피 법적으로 요구가 되어지는 그 규제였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는 친환경적이야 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환경적으로 일부러 이거를 뺐습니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과대 광고를 과장 광고를 하는 거지. 아, 그치? <clears throat> 그러므로 뭐 관계가 없는 또는 무의미한, 즉 무의미하다라는 건 <clears throat> 법에 의해서 어쨌거나 규제가 되어지는 건데 이걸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친환경을 위해서 이거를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만들었다. 뭐 이렇게 현혹시키는 거잖아. 속이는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요런 것부터 A부터 그 다음에 puffery, 그래서 과대 광고, 얘는 명사야. 그래서 과장하는 것, 뭐 친환경적인 주장을 과장하는 것. 그 다음에 또 fraud, 사기까지 이렇게 범위가 이렇게 이르더라. <clears throat> Researchers have shown that claims on products are often too vague or misleading. 자, 이 연구자들이 보여줬습니다. That 이하라는 걸 보여줬어. 뭐, 이 제품들에 대한 claims, 주장이 종종 너무 모호하거나 아니면 현혹시키더라, 속이더라. 이런 걸 이제 연구자들이 밝혀냈대. Some products are labeled chemical free when the fact is everything contains chemicals, including plants and animals. 자, 몇몇 제품들은 말이야, 레이블 되어져 있어. 즉, 표기가 되어져 있어. 뭐라고? chemical free라고 말이야. 자, 컴마가 나오고 보충 설명 나오고 있어. The fact is, 이 사실은 말이야. 이거 삽입 구문이야. 뭐, 모든 것들이 포함될 때, 화학물질들이 모든 것들이 포함된데도 불구하고, chemical free라는 라벨이 이렇게 labeled 되어 있더라. 아, labeled 되어 있더라. 또 모두 포함해서 식물이라든지 동물. 우리 왜 동물들 뭐 이런 그 화장품에 동물들의 뭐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기도 하던데. 뭐 여하튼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화학물질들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화학물질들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몇몇 제품들은 chemical free라는 걸 라고 이렇게 라벨에다가 표기를 하더라. Products with the highest number of misleading or unverifiable claims were laundry detergent, household cleaners, and paint. 자, 제품들은 근데 어떤 제품들이냐면 이런 제품들이야. 아, the number of 하면 뭐뭐의 수지. 근데 highest 하니까 가장 높은 수의 어떤 그 속이거나 <clears throat> 아니면 우리 verify 하면 <clears throat> 확인하다 라는 동사지, 그치? 여기에 verifiable 확인할 수 있는, 근데 un이 들어가니까 확인할 수 없는 그러한 주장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은 보통 세탁세제라든지 아니면 클리너라든지 아니면 페인트들, 요거 이제 예시가 이제 나온 거고. Environmental advocates agree there is still a long way to go to ensure shoppers are adequately informed about the environmental impact of the products they buy. 자, 이 환경 옹호론자들은 동의합니다. 여기에 이런 이만큼의 동의를 하더래. 즉, 뭐에 동의를 하냐면 <clears throat> 갈 길이 아직 멀리 있습니다. 즉, 갈 길이 아직 멀더라. 뭐 하기에? Ensure. 확실히 하기에 갈 길이 아직은 멀어. 근데 뭘 확실히 하냐면 여기서부터 요만큼까지. 즉, 이 소비자들이 말이야, 적절하게 inform 하면 정보를 제공하다인데 소비자들은 be informed에서 정보를 받는 거지, 수동태. 자, 적절하게 정보를 받는 거. 이거를 확실히 하는 데는 아직 갈 길이 멀더라. 이렇게 자꾸 현혹적이고 이렇게 속이는 이런 행위를 하니까 환경 영향력에 대한 그 제품들의 환경적인 영향력에 대해서 적절하게 정보 받는 거, 이거 아직 갈 길이 멀더라. 제품은 제품인데 어떤 제품? 이 they가 가리키는 건 shoppers들이고 소비자들이 사는 그런 제품들에 대한 정보. <clears throat> 자, the most common reason for greenwashing is to attract environmentally conscious consumers. 자, 가장 그 흔한 이유, 이 그린워싱을 하는 가장 흔한 이유는 유인한 것이기 때문이야. 뭐, 환경적으로 의식 있는 소비자들을 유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 <clears throat> 환경적이야 그러면 이 친환경적으로 이렇게 그 의식 있는 소비자들은 어, 나 그럼 이거 사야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끌 수 있기 때문인 거지. 자, many consumers do not find out about the false claims until after the purchase. 자, 많은 소비자들은 말이야, 알아채지 못해. 그 거짓 주장에 대해서 알아채지 못해. 뭐 할 때까지? 그 구매 이후까지 말이야. <clears throat> Therefore, 그러므로 greenwashing may increase sales in the short term. 자, 그린워싱은 증가시킬 거야. 아마 그 sales, 판매량 같은 걸 증가시킬 거야. 단기간 내에는 말이야. 그러나 this strategy, 이 전략은, 이 그린워싱의 이 전략은 seriously, 심각하게 backfire, 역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When consumers find out, 소비자가 알아챌 때는 역효과를 낼 수 있어. 뭘 알아챌 때는? 아, they are being deceived. 그들이, 즉 소비자들이 속임을 당하고 있는 중이구나. 진행 수동태를 쓰인 거야. 속임을 당하고 있는 중이라는 걸 알아챌 때는 역효과가 날 것이다. 이 그린워싱은 말이야. 자, 여기에 deceived 돼 있는 걸 얘는 지금 being misled 요렇게도 쓸 수 있지. 다시 요 deceived 요 자리에 misled 요렇게 우리 위에서 요 misleading, 이 deceiving 이렇게 쓰인 것처럼 mislead의 PP 형태는 misled거든. 그래서 요거랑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약문을 살펴보면 while greenwashing might bring a company profit temporarily by deceiving environmentally conscious consumers. 자, 이 그린워싱이 가져올지도 모르겠지만 회사에게 이익을 temporarily 하니까 일시적으로, 그치? <clears throat> 여기서 뭐라 그랬어? In the short term, 단기적으로는 판매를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했잖아. 그치? 그래서 temporarily라는 요 단어도 잘 알아두고, 뭐함으로써? 속임으로써 환경적으로 의식 있는 소비자들은. 그렇지만 자, the company, 회사는 will face serious trouble 또는 problem when the consumers figure out they were misinformed. <clears throat> 회사는 직면할 거야.
<clears throat> 심각한 문제에 직면할 거예요. 뭐 했을 때? 소비자들이 알아냈을 때 말이야. 지금 요 요기를 얘기하는 거네. 이거 역효과를 낼 수 있다. 뭘 알아냈을 때? 아, 그들이 잘못된 정보를 misinform 하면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단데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가 쓰여서 잘못된 정보를 받았을 때. 오케이. 자, 여기까지. 고생했다.